안녕하세요. 아, 일산 서구 일산동 일산역 주변에 있는 이 동문 이 차 아파트입니다. 아, 여기도 일산역이 커짐으로써 일산역 주변 아파트들의 가치가 어, 지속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게 되면 일산역이 이곳에 있죠. 그리고 동문 이 차 가볼 것입니다. 오늘 어, 주변에는 뭐 유진스라든가 태영아파트, 또 오반자 스카이, 어, 이런 아파트들이 상당히 에, 일산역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행복 그 복지센터가 들어가는데요. 지금 공사가 중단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구십칠 년도에 입주를 했네요. 벌써 여기도 이십육 년이 됐네요. 총 세대수는 육백육십칠 세대, 어, 주차대수는 육백사십육 대, 세대당 영 점 구칠 대가 되겠고요. 용적률은 삼백사십삼 퍼센트, 어, 적용이 됐습니다. 여기는 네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용면적 오십팔 점 구구입니다. 어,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 시점에서 큰 폭으로 상승을 해서 이십일 년도 정점을 찍고 가격 조정을 아주 크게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십구 년도에 여섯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일억 구천육백, 최저가가 일억 칠천삼백. 이십 년도에는 서른두 개까지 거래량이 일어났네요. 최고가는 이억 구천, 최저가는 일억 구천. 이십일 년도 열일곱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삼억 팔천팔백, 최저가가 이억 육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삼억 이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이십삼 년도 아홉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이억 육천, 최저가가 이억 오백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 세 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이억 육천오백, 어, 최저가가 이억 삼천오백에 됐고요. 현재 매물호가는 이억 육천, 전세 같은 경우는 이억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런 평형대는, 어, 이십 년도 이억 구천 최고가죠. 그런데 최저가를 보면 일억 구천입니다. 어, 이 중간 정도를 본다 그러면 이억, 어, 초반대로 보시면 현재 매물호가가 이억 육천대입니다. 어, 이런 매물들은, 어, 매물, 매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공입니다. 아, 요건 십구 년도에 팔억, 일억 팔천칠백 하나 됐고요.
이십 년도에 일곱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이억 구천, 최저가가 일억 팔천칠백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다섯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삼억 이천, 최저가가 이억 칠천이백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거래가 없었고 이십삼 년도 이억 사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도 이억 오천팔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 현재 매물가 이억 칠천, 전세 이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평형대도 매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을 듯한 가격이고요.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칠입니다. 아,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여기도 이십일 년도부터 가격 상승을 해서, 어, 이십일 년도 정점을 찍고 좀 가격 조정을 아주 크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평형대는 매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하고요. 십구 년도에 다섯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이억 칠천, 최저가가 이억 삼천구백. 이십 년도에는 열여섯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삼억 오천, 최저가가 이억 삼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일곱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사억 구천, 최저가가 삼억 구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삼억 칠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이십삼 년도 다섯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삼억 사천오백, 최저가가 삼억 삼천까지 조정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 삼억 사천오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어, 현재 매물호가 삼억 오천, 전세는 이억 팔천. 이 평형대도 매입의 기회를 보셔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전면적 백삼십사 점 사공입니다. 어, 십구 년도에 삼억 이천육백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열여섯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 사억 구천삼백, 최저가가 삼억 천팔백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 여섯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오억 육천, 최저가가 오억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 거래가 없었고요. 이십삼 년도 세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사억 칠천, 최저가가 사억 삼천에 됐고요. 이십사 년도 사억 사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어, 그리고 이, 현재 매물호가는 사억 팔천, 전세 같은 경우는 삼억 팔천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이 동문 아파트 둘러봤는데요. 여기도 전반적으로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셔도 좋고, 여기는 장기적으로 일산역 역할이 커짐으로써, 어, 가치 상승이 지속적으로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